안녕하세요. 다세이 법률적인 일상입니다. 말도 안 되는 기사가 있죠. 심석희 성폭행, 그것도 4년간, 언제부터? 미성년자일 때부터 17세부터 무려 4년간 이제 조재범 코치가 심석희를 상습적으로 성폭행했다라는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지금 뭐 이게 기사가 기정사실인지는 이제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해봐야겠지만, 아무래도 뭐 기사까지 뜰 정도로 하면은 뭐 비교적 객관적인 증거가 수집됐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수사기관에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공개를 했고, 이제 그에 발맞춰서 이제 고소인 측에서도 이런 부분을 공개한 듯한데, 일단 뭐 첫 번째 걱정되는 거는 이제 심석희 선수 같은 경우에 이게 널리 알려졌잖아요. 물론 본인이 선택한 부분일 수 있는데, 이로 인해서 이 자체로 인한 심적 고통도 이제 적지 않을 거예요. 이제 뭐 사회가 많이 바뀌었다라고는 하지만 자신이 성범죄를 당했다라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이제 뭐 개인적인 부분이잖아요. 내심적이고 이제 좀 숨기고 싶고 이런 부분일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쁜 놈은 뭐 처벌해야 되지만, 이제 심석희 선수 입장에서도 이게 마냥 뭐 내키는 상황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여튼 이 일이 조속히 잘 정리되기를 이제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방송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고소를 한 거잖아요. 고소를 어디서 했냐면은 이제 법무법인 세종이라는 데서 했습니다. 이제 법무법인 세종 하면은 뭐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뭐 대부분 모르죠. 뭐 김앤장은 그래도 잘 아시죠? 이것도 모르시는 분이 있나? 김앤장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법률사무소입니다. 변호사 수가 가장 많아요. 그리고 이제 그를 뒤따르는 이제 법률사무소, 이제 로펌이랑 개인 법률사무소까지 다 포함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김앤장 같은 경우에는 법무법인은 아니에요. 이제 변호사들이 집단이죠. 그렇지만 사실 로펌이랑 이제 실질적으로는 크게 다르지 않아요. 사람들이 이제 사건을 맡기는 입장에서는 이제 로펌이라고 그냥 인식을 할 만한 정도의 이제 구조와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김앤장이 변호사 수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이제 원탑이죠. 그것을 뒤따르는 뭐 대형 회사들이, 대형 로펌들이 이제 몇 군데 있고, 이제 그중 하나가 법무법인 세종이에요. 통상 이제 법무법인 세종, 광장 이런 데가 이제 대표적인 이제 김앤장을 뒤따르는 이제 대형 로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규모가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뭐 율촌이라든지 화우라든지 뭐 대륙아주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이 또 있습니다. 뭐 여튼 이제 법무법인 세종이 이제 고소대리를 해서 심석희 선수를 이제 대신해서 대리해서 이제 고소를 한 것이고, 그 고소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뭔지는 지금 그 고소대리 로펌 보도 자료만으로는 좀 명확하게 나타나진 않는데, 어쨌건 성범죄로 성폭행으로 고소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성폭행이라는 죄가 형법상 있느냐? 이제 형법상으로는 강간, 강제추행 이런 이제 죄를 이제 성범죄로 이제 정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이라든지 이제 성범죄를 특별히 처벌하는 이제 성폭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줄임말이에요. 예, 여러 가지 형태의 죄를 이제 정하고 있어요. 성폭법 같은 경우에는 각종 성범죄를 좀 가중해서 처벌하고 있고요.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중처벌 외에도 그 성인에 대해서는 위력에 의한 강간 강제 추행은 처벌 대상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위력에 의한 경우에도 이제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이제 처벌 대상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죄를 더 정하고 있는데, 위력이 뭐냐? 위력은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강간이 되려면은 항거불능할 정도, 항거불능의 정도에 해당하는 폭행이나 협박이 있어야 돼요. 굉장히 센 폭행 협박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제 위력이라는 것은 거기까지는 못 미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위세를 보이는, 그래서 이제 항거불능까지는 아니더라도 항거가 이제 좀 어려울 수 있는, 다소 어려울 수 있는 이제 그 정도까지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게 이제 위력인 거죠. 이게 되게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추상적인 단어잖아요. 항거불능, 그리고 거기에 약간 못 미치는 거기 좀 못 미치는 정도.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개 사안을 보고 이제 훌륭하신 재판장님들께서 이제 판단하시게 되고요. 여튼 지금 심석희 선수가 성폭행을 당했다라고 하는데 그 내용이 뭔지는 이 내용만, 여기 지금 이 글만 보고는 알기가 어렵잖아요. 심석희 선수가 만 17세 미성년자일 때 4년간 상습 성폭행을 당했다고 한다. 그래서 고소했다. 이 내용인데, 성폭행이라는 그런 형사상 죄명은 없고 이걸 추측해야 되는데, 미성년자 이제 일대라면은 형법상 강간, 강제추행이 있을 수 있고, 이거는 미성년이든 성년이든 모두 성립될 수 있는 죄죠. 그리고 성년자는 처벌받지 않지만 위력에 의한 이제 강간 또는 이제 강제추행의 경우에도 이 성폭행을 당했다라는 그 성폭행에 해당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 미성년자 일대인 걸 강조해서 얘기한 것으로 봐서 아마 추측컨대 주의 그 위력에 의한 그런 강제추행으로 이제 혹은 강간으로 고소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좀 짐작되기는 하는데, 이건 제 생각이고요.
여기서는 문제되는 부분이 일단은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소대리 로펌 세종에서는 이런 얘기에 이어서 이제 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가대표 선수에 대해서 지도자가 상하관계의 위력을 이용한 폭행과 협박을 가했다. 여기서 나타나네요. 상하관계의 위력을 이용한 폭행과 협박을 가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위력에 의한 강제추행인 것 같은 그런 뉘앙스예요. 그래서 이제 항거불능의 폭행 협박이 아니고 위력 정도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 위력이 인정되는 간접적인 그런 이제 상황이 상하관계입니다. 뭐 이거는 뭐 코치와 선수 관계니까 당연히 상하관계가 인정되고, 그리고 이 위력에 의한 강제추행이나 이런 부분들은 성년인 경우에도 이제 그 같은 회사 내에서 상하관계에 있다라면은 위력이 경우에 따라 인정될 수 있어요. 물론 상하관계, 직장 상사와 직장 부하 관계라고 해서 뭐 직장 상사가 뭐 직장 부하를 추행하면은 뭐 그냥 무조건 위력에 의한 강제 추행으로 처벌받는 그런 건 아니고요. 상하관계를 이용해서 위력을 이제 부렸다. 이런 경우에 이제 위력을 부려서 강제추행을 했다. 이런 경우에 위력에 의한 강제추행으로 처벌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잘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보죠. 이어서 읽어보죠. 그리고 성폭행 등의 범죄 행위가 이루어진 곳은 빙상장 지도자 라커룸, 지도자 라커룸. 그러니까 이게 지도자 라커룸인 거예요. 지도자, 그러니까 그 코치가 지배하고 있는 공간인 거죠. 이런 것도 위력이 행사되었는지를 판단하는 그런 자료로 사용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선수촌, 빙상장, 라커룸 등 국가가 직접 관리하는 시설이 포함되어 있다. 이 문구가 왜 들어가 있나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제 쓴 걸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낸 걸 수도 있죠. 아니, 국가가 관리하는 시설에 이런 범죄 행위가 일어났다는 것은 국가도 문제가 있지 않느냐, 뭐 이런 뉘앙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국가에게 국가 배상 청구를 하려는 건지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통은 이런 장소적인 이유만으로 이제 국가에게 이제 배상 청구, 국가 배상 청구를 하는 경우는 뭐 사실 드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선수들이 지도자들의 폭행에 너무 쉽게 노출되어 있음에도 전혀 저항할 수 없도록 얼마나 억압받는지 등을 잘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앞에 얘기를 왜 했냐면, 이제 이렇게 여기 보면 진천 선수촌 빙상장 라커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개방된 장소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개방된 장소에서 또 이제 폭행이 일어났다라는 거잖아요. 이제 남들 다 볼 수 있는 장소에서 쉽게 쉽게 뭐 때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문화적으로 그런 분위기라는 거잖아요. 이러한 빙상 선수들과 코치와의 관계가 그냥 뭐 당연히 때리는 분위기, 뭐 그리고 그런 억압된 상황에서 이제 코치가 남자고 이제 선수들은 이제 어린 여성들이니까 그런 과정에서 코치가 마음만 먹으면은 그렇게 심리적으로 억압된 선수들에게 성범죄를 얼마든지 저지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지금 <clears throat> 심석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명한 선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유명한 선수 외에도 다른 선수들에게도 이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난다라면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고, 이거는 이제 빙상 연맹 차원이나 아니면 국가적 차원에서 한 차례 정밀한 진단이 필요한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아직 이제 고소만 한 단계예요. 뭐 지금 정황을 보면은 조재범 코치가 실제 이 범행을 범하였을 가능성을 이제 무시할 수 없지만, 그런데 이제 수사라는 것은 진행돼야 하는 것이고, 이제 그런 수사의 기초에서 이제 죄가 인정되는지 여부는 최종적으로 이제 법원에서 판사님께서 이제 판단하실 겁니다. 그렇게 판단을 해서 이제 그 결과가 나오면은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우리가 뭐 확신을 하면 되는 것이고, 그 전까지는 뭐 심석희 선수가 조재범 코치로부터 피해를 받았을 가능성이 제법 되네, 이 정도 수준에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요게 바로 이제 무죄 추정의 원리입니다. 무죄 추정의 원리가 이런 사안에 쓰이는 것 자체가 참 뭐 기분이 좀 착잡하긴 한데, 여튼 뭐 형사소송법상 그런 그 원칙이 있어요. 무죄 추정의 원칙은 형사소송법상 원칙이기 이전에 이제 헌법에서 정하고 있는 그런 원칙이에요. 무죄 추정의 원칙이란 게 왜 나왔을까요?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워낙에 유죄 추정을 하면서 이제 수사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현대적 의미의 이제 형사법은 이제 기원을 찾아 나가면은 이제 프랑스 대혁명을 기점으로 한다라고들 얘기하는 것 같아요. 프랑스 대혁명 이전에는 일단 이제 수사를 한 사람이 이제 재판도 했고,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고문이 횡행했죠. 그러니까 뭐 넌 죄를 졌으니까 왜 죄를 졌는 사람이 왜 자백을 안 하는 거야 라면서 계속 고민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런 행동들을 하니까 이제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이제 프랑스 대혁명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워낙에 이제 문제 있는 그런 형사 제도들이 횡행했기 때문에 그 제도가 우리나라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고 형사소송법에도 이제 조문으로 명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여튼 무죄 추정의 원칙은 이제 그렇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성범죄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의 형량이 선고될까를 살폈을 때 미성년자에 대한 이제 강제추행 같은 경우에는 한 2년 전후로 선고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성년자에 대한 이제 강간 같은 경우에는 3년 정도 이제 형이 선고돼요. 실형이죠. 그리고 이제 강간 사건 같은 경우에 이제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보통 한 1,500만 원 정도의 합의금을 지급하고 합의하는 경우가 많은데, 합의가 안 될 것 같으면 합의가 아예 안 돼요. 돈 문제가 아니잖아요, 사실. 그런데 이제 합의를 하게 될 때 당연히 진심 어린 사죄가 이제 전제가 돼야 되고, 진심 어린 사죄에 덧붙여서 정신적인 피해를 위로할 만한 방법이 사실은 진심 어린 사죄 외에는 금전적인 거 말고는 사실 방법이 없잖아요, 우리 사회에서. 그래서 이제 물질적으로나마 이제 위로를 해주는 게 이제 위자료로 이렇게 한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2천만 원 정도를 이렇게 지급을 해주게 되죠. 강간 사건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합의가 된 경우 피해 배상은 1,500, 그리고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고 이런 경우에 이제 집행유예가 이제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년이고, 그리고 성년에 대한 강간 사건의 경우에, 그리고 그 강간 사건은 단발적인 경우에 이제 그렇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강제추행 사건 같은 경우에는 경미한 강제추행 같은 경우에 엉덩이 만지고 도망쳤다, 이거는 강간에 비해서는 경미하잖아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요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원까지 올라가서 이제 집행유예 선고가 나거나 아니면 실형 선고도 좀 단기형 짧게 몇 개월 정도 이렇게 나는 경우가 있고, 이 경우에 이제 합의가 되면은 이제 기소유예가 나는 경우도 드물게 있기는 합니다. 기소유예가 뭐냐면은 죄는 졌지만 검사가 사건을 법원에 올리려니까 죄가 너무 경미하거나 혹은 이제 죄의 이제 중함에 비해 너무나 깊이 반성을 하고 있고 피해자도 처벌을 원하지 않아. 이런 경우에는 굳이 사건을 법원까지 보내는 공소제기, 즉 기소, 공소제기, 기소 같은 말이에요. 이제 기소하지 않고 이제 그냥 착하게 살고 나중에 또 다른 죄를 혹시라도 저지르면은 이전에 기소유예 받은 것을 고려해서 좀 더 엄하게 처벌하도록 이제 기소를 하겠다라는 게 기소유예예요. 그래서 이제 경비한 강제추행이면은 거기다 합의까지 되면은 기소유예도 간혹 되고 벌금으로 이제 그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성범죄를 범한 경우에는 이렇게 처벌받는 것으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이제 그 범죄를 범한 시기에 따라서, 그리고 범죄의 중대성에 따라서 이제 각각 기간이 차이가 나지만 10년의 기간 내에 그 뭐 의료기관이라든지 뭐 청소년들이 이제 이용하는 그런 기관에 뭐 그리고 교육기관에 뭐 모든 교육기관은 아닌데 이제 특정한 교육 몇몇 그 기본적인 이제 뭐 초중고등학교 뭐 대학교 이런 교육기관에 취업을 못해요. 그리고 그런 기관을 개업하지도 못해요. 일정 기간 동안 최대 10년입니다. 이제 그런 제한이 있어야겠죠. 뭐 재범 가능성을 고려한 그런 제도예요. 그리고 그것 외에 일단 성범죄자들은 그 모든 사람한테 이제 그 수사기록 자료라는 것과 이제 범죄 경력 자료라는 것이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죄진 것도 없고 수사를 받은 적도 없으면 깨끗하죠. 그 자료들이. 수사경력 자료와 범죄 경력 자료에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수사를 한 경험이 있다라면 그 내역, 그리고 이제 범죄를 범한 내역이, 범죄를 범하여 이제 형법상 정해진 이제 그 형벌을 받은 적이 있다라면 범죄 경력 자료에 각각 기재가 되는데, 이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성범죄만 따로 적는 그런 그 경력 자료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성범죄자 등록 명부라는 게 있어서 이제 거기에 이제 등재가 되게 됩니다. 일정 기간 동안. 그래서 매년 그 관할 경찰서를 가서 이제 사진도 찍고 이런 그 자신의 개인정보를 갱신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거는 공개되진 않습니다. 공개되진 않고 이제 등록만 돼서 이제 개인정보로 보호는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뭐 좀 가벼운 죄들은 그렇게 처리가 되고요. 그 좀 무거운 죄들은 공개까지 돼요. 이제 공개까지 된다는 게 어느 정도 무거워야 되냐면요. 일반 성년자에 대한 강간 1회 뭐 이런 경우에는 공개되진 않고요. 뭐 미성년자에 대한 강간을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굉장히 변태적인 방법이다. 혹은 그게 이제 뭐 여러 차례다. 이럴 경우에는 공개 명령이 붙어서 이제 그 인터넷에 보면 성범죄 알림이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이제 그런데 자기 얼굴이랑 신분사항 같은 게 다 이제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그 근처 집들 가정집에 이제 그 죄를 지은 그 성범죄자 근처 가정집에 뭐 여기 이런 사람 살고 있다라는 우편 같은 게 또 이제 보내지게 되고요. 이거를 성범죄자 이제에 대한 그 신상 공개 제도라고 하죠. 그렇게 이제 공개가 되고, 이보다 더 중하면은 그럴 경우에는 전자 발찌를 하게 되죠. 이제 전자 발찌를 이제 발에 채워서 보호관찰소에서 실시간으로 그걸 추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심하면은 이제 화학적 거세를 하게 되죠. 뭐 화학적 거세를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제가 실무를 하면서도 이제 지금이 이제 8년째인데 딱 한 번 봤어요. 그 화학적 거세가 진행된 거는 그 피고인 스스로도 자기 스스로가 통제가 안 된다면서 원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까지 모두 고려를 해서 화학적 거세를 한 사안이 있어요. 이제 그렇게 이제 신상 정보는 기본적으로 등록이 되고, 도가 지나치면은, 그러니까 범죄가 중하면은 그게 공개가 되고, 한번 그 성범죄 알림이라는 이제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주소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그 주소지에 있는 성범죄자 이제 쫙 다 나오거든요. 얼굴 사진까지. 그리고 그보다 더 심하면은 이제 전자발찌, 그보다 더 심하면 화학적 거세, 이런 식으로 이제 재범을 예방하기 위한 제도들이 있습니다. 하루빨리 성범죄자들이 이제 없어져야 될 것인데, 지금 심석희 사건을 계기로 이런 사건들이 좀 더 이제 줄어드는 그런 사회적으로 환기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